금융범죄전담 티에프팀입니다. 마요코인을 락업 형태로 구매하시고 피해를 보신 분들을 모집합니다. 현재 불법 티엠들은 투자자들의 개인정보를 불법적으로 습득하여 불특정 다수에게 손실보상이 될 수 있다며 마요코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락업코인 판매 행태를 보게 되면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며 해당 가격으로 몇십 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지만, 첫째, 해당 가격을 유지할 만한 거래량을 갖추지 않으며, 둘째, 락업 해제 물량이 나와 이익권 매도를 하고자 하나, 셋째, 대부분 그 전에 가격이 폭락하여 손절하게 되며, 넷째, 락업이 해제되더라도 거래소로 코인이 이체 및 판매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해당 코인이 정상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망을 보유하고 있는지, 백서의 내용대로 코인 판매 대금 외 사업 모델을 통한 자금 융통이 지속 가능할지 여부에 대해서 문제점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에 피해 제보 혹은 피해 상담 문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 공일공 삼이사사 삼삼삼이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피해 구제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